이상한 나라의 앨리스가 혼자 작업한 저의 첫 그림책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. 이 앨리스 책의 무대가 등장합니다. 앨리스 책은 처음에 무대에 관객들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시작을 해요. 한 발 물러서면 이 환상이 펼쳐진 이야기가 실은 벽난로였다는 것을 알게 되고, 다시 한번 뒤로 물러나면 독자의 손 이미지가 나타나요. 여태까지 있었던 이 모든 것이 페이지 위에 있는 환영, illusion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. 환상과 실제의 사이를 오가는 독자로서의 나를 의식하게 되는 거죠. 그림도 마찬가지예요. 그림은 현실의 반영이면서 동시에 또 시각적 유희이죠. 이미지가 얹히는 종이는 늘 무대라고 생각합니다. 이번에 새 책 여름이 온다 출간과 동시에 알부스 갤러리에서 전시로 독자들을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참 기쁩니다. 비발디의 협주곡 4개 중에서 여름 1, 2, 3 악장에서 여름이 온다 이 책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전시 제목도 여름 협주곡으로 정해보았는데요. 이 여름의 한가운데에서 시원한 한 편의 공연을 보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